오늘 이십구 페이지 제팔 과 말씀과 교회의 부흥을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도행전 육 장에 있는 본문 말씀이고, 어, 서론을 보면은 성경 말씀은 어, 성도 개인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또 공동체인 교회를 본질적으로 어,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분명히 말씀과 교회 부흥이 상관관계에 있다는 사실은 우리 교회사를 통해서도 어, 명백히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첫째로 어, 말씀을 제쳐놓을 때 교회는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 어, 말씀을 떠난 교회는 단 반드시 어, 시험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초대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런 위험이 발생했었습니다. 바로 초대교회 안에서 구제 문제로 인해서 사람 간의 원망과 갈등이 발, 발, 어, 생긴 것이었지요. 어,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급속히 성장하고 어, 이렇게 또 당시 그 교인들 가운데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뭐 절대 다수였습니다. 그래서 그 구제에 이렇게 힘썼는데 어, 헬라파와 히브리파, 어, 즉 그, 어, 전통적 그 유대인 출신의 그 과부들과 어, 이 이제 헬라화된 그런 또 그 본, 원래 히브리 사람이긴 하지만은 그런 이스라엘 사람이긴 하지만은 그런 헬라화된 그런 또 어, 유대인들 사이에서 그 과부들 사이에서 이렇게 구제가 어, 공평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이런 일 때문에 원망과 갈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사도들이 근데 이 문제의 본질을 참 아주 어, 신기하게 이렇게 어, 파악을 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런 것입니다. 어, 그냥 이 뭐 어, 구제 자체가 이렇게 뭐 공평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어떤 그 인간적인 어떤 그런 어, 생각으로만 이 문제, 이, 이 분쟁과 시비를 해결을 하지 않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의 본질을 바로 파악한 그런 참 멋진 모습을 사도들이 보여주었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의 교회가 말씀에서 떠나게 될 때 정말 말씀 중심이라는 이 가장 성경 중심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이 자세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야 될 때는 자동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어디까지나 신령한 단체이기 때문이고 어, 육신적인 문제에 빠지는 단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삼십 페이지로 가서 두 번째, 그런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성도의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어, 사도 바울은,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기 위해서 어, 말씀에 전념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고, 그렇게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만 전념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어, 엄청난 그 구제의 이, 어, 일을, 예, 이 업무를 대신할 사람이 필요하다 해서 우리 일곱 사람, 일곱 집사를 이렇게 어, 뽑게 됩니다. 성령과 지혜와 지혜가 충만하고 또 칭찬되는 사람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이들이 바로 교회의 최초 공식 직원이 되었습니다. 어, 이처럼 어, 교회 성도들은 어, 목회자들이 이렇게 말씀과 기도를 중심으로 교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교회 여러 가지 제반 업무를 위해서 헌신하는 어, 그런 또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그렇게 돼서 말씀이 흥왕할 때 교회는 자동적으로 부흥하게 됩니다. 말씀 흥왕 그리고 교회 부흥에서는 완전히 등식의 관계에 있는 것이고 예루살렘 교회가 보여준 것입니다. 믿는 제자의 수가 늘어나고 허다한 제사장마저 가장 그, 어, 이 기독교, 초기 기독교에 대해서 이렇게 적대적인 세력이었던 그런 유대교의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어, 기독교를 영접하는 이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렇게 불러 모으는 교회 안으로 당신의 택자를 불러 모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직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행하시기 때문에 어, 이것은 당연한 결과이죠. 교회는 우리 다른 어떤 그런 방법으로 어, 이렇게 부흥되는 것은 결코 아니고 단 한 가지 방법, 신령한 말씀으로만이 교회가 부흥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것에 치중할 때 교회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전도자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성도들이 또 교회의 다른 이런 일들에 충성을 해줄 때 교회는 절로 부흥하게 된다라는 것들을 결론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문답과 적용에서 일 번에 사도들은 구제로 인한 문제의 본질을, 분쟁 문제의 본질을 무엇이라 진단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개를 일삼는 것, 이것이 문제의 본질이라고 파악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령한 단체에서 육신적인 문제에 치중하게 됨으로써 그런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정확하게 진단했던 것이죠. 그 구제라는 갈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바로 교회 직원 일곱 집사를 세워서 그들에게 이런, 어, 이런 직무, 교회 제반 의무를 맡김으로써 모든 갈등을 해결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되고 교회는 부흥하게 되었다. 아주 쉽고 간단하지만 그러나 또 아주 일목요연하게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성경 중심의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우리 오늘 공과이고 또 말씀입니다.